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스포츠 정보를 알려드리는 스포츠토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분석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포츠 분석방과 분석 최종 조합 픽은 영상의 댓글에 기재해 두었습니다. 그럼 경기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카자흐스탄과 벨기에입니다. 카자흐스탄은 오 사 일 포메이션으로 깊은 수비 라인을 형성하고 있지만 중원 압박이 느슨해 경기 주도권을 잡기 어렵습니다. 사모로도프는 전방에서 고립되어 역습 전환 시 볼 연결이 자주 끊기며 체스노코프는 측면 활동량은 많지만 하프스페이스 커버 타이밍이 늦어 공간이 열립니다. 타기베르겐은 세컨드볼 경합에 가담하나 수비 간격이 벌어지며 커버 범위가 제한적이고 중앙과 측면 사이의 공간이 비어 상대의 미드존 통과를 허용하는 장면이 잦습니다. 세컨드볼 이후 리커버리 타이밍도 일정하지 않아 수비 블록이 재정비되기 전에 슈팅을 허용하며 하프스페이스 수비가 느슨해 압박이 끊기면서 리듬이 쉽게 무너집니다. 결국 밀집 수비를 해도 전환 대응이 늦어 경기 흐름을 따라가기 어려운 모습입니다. 벨기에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조직적인 전진 전개와 높은 템포를 유지합니다. 루카쿠는 전방에서 포스트 플레이로 버팀목 역할을 하며 트로사르는 좌측 하프스페이스에서 순간적인 방향 전환으로 상대 수비 간격을 무너뜨립니다. 데 브라이너는 중원에서 템포 조율과 전진 패스를 통해 공격 리듬을 이끌고 벨기에는 짧은 패스로 압박을 회피하며 하프스페이스로 빠르게 침투합니다. 트로사르가 카자흐의 느슨한 미드존을 공략할 경우 결정적인 유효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높으며 풀백의 오버래핑 타이밍이 정확해 좌우폭을 넓히며 수비 블록을 벌려냅니다. 수비 전환 속도도 빠르고 공수 전환 밸런스가 안정적입니다. 후반부에는 루카쿠의 제공권을 활용해 세컨드볼 찬스를 만들어내며 경기 마무리에 나설 것입니다. 이 경기는 전술적 완성도와 라인 간 간격 유지 능력에서 이미 큰 차이가 예상됩니다. 벨기에는 데 브라이너와 트로사르를 중심으로 중원 압박을 회피하며 하프스페이스를 공략하고 루카쿠가 박스 안에서 타이밍 침투로 마무리를 완성할 것입니다. 반면 카자흐는 세컨드볼 이후 라인 재정비가 늦고 미드존 압박이 느슨해 벨기에의 템포를 끊기 어렵습니다. 벨기에는 중앙 점유와 측면 전환을 반복하며 점진적으로 상대를 밀어붙이고 후반으로 갈수록 템포를 끌어올리며 카자흐의 체력 저하를 파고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경기의 리듬을 완전히 장악하는 쪽은 하프스페이스를 지배하는 벨기에가 될 전망입니다. 벨기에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튀르키예와 불가리아입니다. 튀르키예는 삼 승 일 패 승점 아홉 점으로 조 이 위를 지키며 플레이오프 진출에 유리한 고지를 점하고 있습니다. 유럽에서도 손꼽히는 열광적인 홈 분위기는 그 자체로 전술적 이점이 되며 아르다 귈러와 케렘 아크튀르콜루 같은 젊은 공격 자원들이 빠른 템포와 폭발적인 공격 전환으로 팀의 중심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최근 한 차례 패배가 있었지만 공수 밸런스는 안정적이고 조직력 또한 완성 단계에 근접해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조 일 위 스페인을 추격하고 삼 위 조지아의 추격을 따돌리기 위한 사실상 필수 승리 경기로 홈에서 치르는 만큼 초반부터 높은 압박과 점유율로 상대를 몰아붙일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불가리아는 사전 전패로 승점 영에 머물며 조 최하위에 처해 있습니다. 공격 전개는 단조롭고 수비 전환 시 간격이 무너지는 장면이 반복되며 경기 내내 주도권을 내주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월드컵 본선 진출이 이미 좌절된 상황에서 이들이 보여줄 수 있는 전술은 사실상 전원 수비에 가까운 밀집 수비뿐입니다. 하지만 튀르키예의 빠른 템포와 측면 침투를 막기엔 역부족이며 체력적으로도 후반부로 갈수록 조직이 붕괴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이 경기는 동기부여와 전력 그리고 홈의 열기를 모두 갖춘 튀르키예가 일방적으로 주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불가리아가 수비적으로 버티려 하겠지만 튀르키예의 파상 공세를 구십 분 내내 막아내기엔 현실적으로 무리가 따를 것입니다. 경기 초반부터 튀르키예가 높은 점유율과 빠른 템포로 상대를 압박하며 골찬스를 연이어 만들어낼 가능성이 큽니다. 전술적 완성도와 경기 집중력 모두에서 차이가 뚜렷하기 때문에 이변의 여지는 거의 없습니다. 튀르키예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조지아와 스페인입니다. 조지아는 현재 일 승 삼 패 승점 세 점으로 사실상 이 위권 경쟁에서 멀어지며 월드컵 본선 진출 가능성이 거의 소멸된 상태입니다. 팀의 전력 구조 역시 지나치게 편중되어 있어 전체 전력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흐비차 크바라츠헬리아와 기오르기 마마르다슈빌리 두 명에게 집중되어 있다고 해도 과하지 않습니다. 조지아의 전술적 접근은 매우 단순하고 명확합니다. 마마르다슈빌리가 경기 내내 신들린 듯한 선방으로 버티고 크바라츠헬리아가 특유의 돌파력과 개인 능력을 활용해 역습 한 방을 노리는 방식입니다. 물론 트빌리시 홈의 강한 분위기와 관중의 압박감은 분명한 장점이 될 수 있으나 일 승 삼 패라는 성적이 보여주듯 두 선수 중심의 구조는 한계가 명확합니다. 게다가 이미 예선 탈락이 유력한 상황에서 현실적인 동기부여도 크게 떨어져 있어 전력차를 극복하기엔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홈에서 대이변을 노릴 순 있지만 그 가능성은 높지 않습니다. 반면 스페인은 사전 사 승 승점 열두 점으로 완벽한 흐름 속에서 조 일 위를 굳힌 상태이며 이번 경기에서 승리할 경우 남은 한 경기와 상관없이 월드컵 본선 직행을 확정할 수 있는 절대적 동기부여를 갖고 있습니다. 라민 야말과 니코 윌리엄스를 비롯해 빠르고 기술적인 윙어들이 양측면을 흔들고 로드리가 중원에서 템포 조절과 전환 플레이를 완벽하게 수행하며 세대교체까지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모습입니다. 스페인의 점유율 축구는 여전히 세계 정상급이며 전술 이해도, 조직력, squad depth 등 모든 요소에서 조지아를 압도합니다. 특히 스페인은 상대가 라인을 내리고 버티는 상황에서 상대의 집중 수비를 풀어내는 능력이 탁월한 만큼 조지아의 극단적 블록 수비 전략이 장시간 유지되기 어렵습니다. 조지아가 전원 수비로 버티며 역습 기회를 노리겠지만 스페인의 촘촘한 수비 구조는 실수를 거의 허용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 점유율을 바탕으로 지속적인 압박을 가하며 결국 견고한 수비벽을 허물 것으로 보입니다.
원정이라는 변수는 존재하지만 전력차와 동기부여의 크기를 고려하면 큰 영향을 주기 어렵고 스페인이 경기 주도권을 장악하며 안정적으로 승점을 가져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결론적으로 스페인이 조지아 원정에서 무난하게 승리할 것으로 예상되며 스페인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경기는 키프로스와 오스트리아입니다. 키프로스는 이 승 이 무 삼 패 승점 여덟 점으로 조 사 위에 머물러 있으며 기록이 보여주듯 조 최약체는 아니지만 상위권과 경쟁하기에는 분명한 한계가 드러나는 팀입니다. 특히 홈에서는 이 승 이 무라는 안정적인 성적을 바탕으로 끈끈한 저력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는 극단적인 두 줄 수비를 기반으로 한 선 수비 후 역습 전술이 효과적으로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전원이 하프라인 아래로 내려가 수비 블록을 촘촘하게 유지하며 상대를 답답하게 만드는 데 능하고 상대가 전진하면서 생기는 뒤 공간을 빠르게 치고 들어가는 역습 패턴이 이들의 주요 공격 루트입니다. 그러나 오스트리아처럼 구십 분 내내 강한 압박과 높은 템포를 유지하는 팀을 상대로 이 수비가 장시간 유지될 가능성은 높지 않으며 역습을 마무리해줄 결정력 있는 공격 자원이 부족한 것도 명확한 약점입니다. 더욱이 키프로스는 사실상 예선 탈락이 유력한 상황이기 때문에 현실적인 동기부여가 떨어져 있고 남은 것은 홈에서 대이변을 노리는 자존심 외에는 크지 않습니다. 오스트리아는 반면 오 승 일 패 승점 열다섯 점으로 H조 일 위를 질주하며 본선 직행의 주도권을 확실히 잡은 상태입니다. 이들은 랄프 랑니크 감독 체제 아래 게겐프레싱을 정교하게 발전시키며 유럽에서도 손꼽히는 조직적이고 에너지 넘치는 팀으로 성장했습니다. 콘라트 라이머, 마르셀 자비처, 크리스토프 바움가르트너 등 중원 자원들이 강한 압박과 빠른 공수 전환을 끊임없이 반복하며 상대를 몰아붙이는 것이 이들의 대표적인 경기 운영 방식입니다. 높은 라인 유지와 즉각적인 전방 압박, 빠른 속도의 유기적인 빌드업은 조 내 어떤 팀보다 위력적이며 일 패를 기록했음에도 전력과 스쿼드 깊이는 여전히 조 일 위다운 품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경기에서 승리할 경우 조 일 위 확정이 한층 가까워지는 만큼 오스트리아의 동기부여는 극대화되어 있으며 플레이오프라는 불확실성을 피하기 위해 남은 경기에서 실점을 최소화하고 확실한 승리를 가져오겠다는 의지가 강합니다. 키프로스가 홈에서 초반에는 버티며 오스트리아의 템포를 늦추려 하겠지만 구십 분 내내 강도 높은 게겐프레싱과 공세를 버텨낼 체력 전술적 대응 능력은 충분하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오스트리아가 점유율과 공간 장악을 완전히 가져가며 경기의 흐름을 지배할 가능성이 높고 결국 키프로스의 수비 라인은 무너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결론적으로 오스트리아가 원정의 변수에도 흔들림 없이 경기를 주도하며 승점 세 점을 가져갈 것이 유력하며 오스트리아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경기는 리히텐슈타인과 웨일스입니다. 리히텐슈타인은 육 전 육 패 승점 영으로 제이조 최하위에 머물러 있으며 이번 예선에서 사실상 승점 자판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섯 경기 동안 단 한 골도 넣지 못한 영 득점과 스물 골이 넘는 대량 실점이 말해주듯 공수 양면 모두 유럽 최약체 수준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전술이라 할 것도 없는 전술은 열한 명 전원이 하프라인 아래로 내려와 극단적인 밀집 수비를 유지하는 것이 전부이며 구십 분 동안 실점을 최소화하며 버티는 것이 유일한 목표입니다. 이미 예선 탈락이 확정된 상황에서 현실적인 동기부여는 사실상 사라졌고 남은 목적은 그저 예선 동안 첫 승점 혹은 첫 득점을 기록하는 정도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최근 흐름과 전력 차이를 고려하면 그마저도 쉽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반면 웨일스는 삼 승 일 무 이 패 승점 열 점으로 삼 위에 위치하며 이 위권 플레이오프 진출 경쟁에 필사적으로 뛰어들어야 하는 상황입니다. 가레스 베일의 은퇴 이후 팀은 브레넌 존슨, 해리 윌슨, 데니얼 제임스 등 빠르고 날카로운 이선 자원들을 축으로 재편했으며 강점은 속도 기반의 역습과 세트피스에서의 높은 위협입니다. 그러나 이 패가 보여주듯 경기력의 기복이 존재하고 리히텐슈타인처럼 극단적인 텐백 전술을 펼치는 팀을 상대할 때는 공간 부족으로 인해 공격 전개가 답답해지고 득점 루트가 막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경기는 웨일스 입장에서 무조건 승리해야 하는 경기입니다. 현재 삼 위로 이 위와의 격차를 좁히기 위해선 조 최약체인 리히텐슈타인을 상대로 승점 세 점은 기본이며 플레이오프 경쟁에서 우위를 확보하기 위해 다득점까지 노려야 하는 절대적 필요가 있습니다. 동기부여 또한 매우 강합니다. 경기 양상을 고려하면 웨일스가 경기 내내 높은 점유율을 바탕으로 상대 박스 근처에서 지속적으로 압박을 가할 것이며 브레넌 존슨과 같은 빠른 윙어들의 돌파, 세트피스를 통한 마무리, 중거리 슈팅 등 다양한 방식으로 리히텐슈타인의 두꺼운 수비벽을 계속 두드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리히텐슈타인이 초반에는 극단적인 수비 조직력으로 버틸 수 있겠지만 웨일스의 지속적인 물량 공세와 템포 높은 공격이 누적되면 결국 수비 라인이 붕괴될 여지가 매우 큽니다. 전력, 전술, 동기부여 모든 면에서 웨일스가 완전히 우위에 있는 만큼 이변의 가능성도 거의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웨일스가 경기 내내 주도권을 장악하며 큰 어려움 없이 다득점 승리를 거둘 것으로 전망되며 웨일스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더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포츠 토토를 처음 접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 스포츠 토토를 좋아하시지만 적중률이 낮아 고민이 많으신 분, 경기 시작 전 분석 자료 확인은 필수이며 가장 중요한 정보력이 수익의 팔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고 있습니다. 주저없이 유튜브 여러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수익을 위해 이상한 곳에 가입비 내고 돈 날리지 마시고 유튜브에서 여러 영상들을 참고하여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건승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